눈 뜨면
안녕하십니까. 바다로 간 이장님 인사드립니다. 앞전에 우럭 열기 하면서 전동릴 보조 배터리하고 자동차 점프스타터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점프스타터를 간략하게 전동릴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, 그럼 자동차 점프스타터 쿠팡에서 68,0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할인해서 68,000원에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25 커넥터인데요. 근데 이 제품을 가지고 낚시 이 전동릴 사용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 제품으로는 사용이 좀 어렵고요. 좀 전류 손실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25 커넥터를 사용을 해서 전동릴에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용 케이블을 구입을 했습니다. 전용 케이블. 이게 25 커넥터고요. 이게 전동릴에 연결하는 연결 부위가 되겠습니다. 이거를 점프 스타터에
지금이 난 좋아. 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. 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
25 커넥터를 연결을 해서 전동릴에 연결을 빡빡합니다. 전동릴에 사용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전동릴을 사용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테스트를 하루 정도 사용할 수 있는 테스트 결과가 나왔었는데요.
이것을 가지고
끌어안아줘. 내가 더 세게 너를
바로 배에서 공급해주는 전원 부위가 있지 않습니까? 그 부분을 바로 이 점프 스타터에 충전을 해가면서 전동릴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설명하겠습니다. 자, USB 휴대폰 충전 커넥터거든요. 이거를 구입을 해서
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손을 잡아줘.
휴대폰 충전 USB 커넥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아침 햇살
이 부분을
너와 시작하는
전원 부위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물려서 우리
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?
휴대폰 충전할 때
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
USB 케이블 있죠?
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
C타입 이거를 여기에 연결을 해서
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
점프 스타터
너를 바라보고 있어도 좋아.
이 충전, 여기 충전하는 여기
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.
타입 C타입이 있습니다. 여기다가 딱 설치를 해서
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
이 집게를 해서 공급해주는 이 단자에 이놈을 물려서 플러스 마이너스 물려서 충전을 해가면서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전동릴을 사용을 해봤습니다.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
아주 좋은 방법이었습니다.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보조 배터리, 전동릴 보조 배터리 대신 이 점프 스타터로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.
보조 배터리가 동일하게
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
아무 부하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
내 손을 잡아줘.
휴대폰
오늘 데이트도 멋졌어.
USB 충전 커넥터
너도 좋았어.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?
인터넷에서 15,000원에 구입했습니다.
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동 길거리 음식, 내일 그걸 먹으러 가볼까?
15,000원. 저렴하죠. 이거를 가지고 현장에서 전동릴을
좋은 지금이 난 좋아.
보조 배터리 대신
너의 맘도 알 것 같아. 모두 다
사용해 보았습니다.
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맘을 들킬 것 같아.
아주 이거 괜찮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배터리 잔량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생각할 수 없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 아주 괜찮은 방법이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
전해드리려고 오늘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.
설명을 드렸습니다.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우리 기다렸던.